오직 당신만을 위한 LH 전담 가이드. 안녕하세요. LH 사용설명서의 김미미입니다. 정부나 공공기관의 업무 과정에서 만들어진 텍스트, 이미지, 동영상, 오디오 등 다양한 형태의 정보들. 이러한 정보를 공공데이터라고 하는데요. 이 공공데이터를 자유롭게 열람하고 활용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 LH 사용설명서에선 공공데이터가 어떻게 쓰이는지 함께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따라올 준비 되셨나요? 그럼 LH 사용설명서 지금 시작합니다. 개인정보 및 국가 안보를 제외한 모든 데이터는 공공데이터 포털에 개방을 하는 것이 원칙인데요. 공개된 데이터는 일반 국민이나 개발자, 창업자 혹은 민간 기업에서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럼 홈페이지에 접속해 볼까요? 네이버나 구글 검색창에 공공데이터 포털을 검색하시면 홈페이지가 나옵니다. 메인 화면 중앙을 보시면 데이터 검색창과 실시간 인기 검색어를 확인할 수 있는데요. 하단의 테마별로 중요한 데이터를 정리해서 찾아볼 수도 있습니다. 메인 화면 상단을 보시면 데이터 찾기, 국가 데이터 맵, 데이터 요청, 데이터 활용, 정보 공유 등의 카테고리가 나오는데요. 데이터 찾기에서 원하는 데이터를 검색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데이터 찾기에 데이터 목록을 들어가면 검색 조건을 추가 또는 변경하여 결과를 세분화할 수 있는데요. 원하는 데이터를 찾았다면 데이터 목록명을 클릭해보세요. 상세 화면으로 이동해 데이터 정보 확인 및 다운로드가 가능하고 오픈 API로 활용 신청도 할 수 있습니다. 공공데이터를 활용하면 애플리케이션 플랫폼 등을 개발할 수 있는데요. 직방, 네이버 부동산, 내집다오. 여러분, 평소에도 많이 사용하는 앱들이죠? 이 앱들의 공통점이 뭘까요? 바로 LH 공공데이터를 활용한 서비스입니다. 정말 신기하죠? 직방 네이버 부동산은 LH의 공공분양 데이터를 활용해 공공분양 아파트 정보를 제공하고 있고, 내집다오는 LH의 임대주택 정보를 활용해 행복주택, 매입 임대 등 다양한 임대주택 정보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LH의 공공데이터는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되고 있습니다. 공공기관 평균 수치보다 4.5배의 개방 실적을 보이며 지난해 데이터 이용 건수는 약 170% 증가했는데요. 행정안전부에서 시행하는 공공데이터 제공 운영 실태 평가에선 4년 연속 최고 등급을 획득해 공공데이터 개방 성적 최상위 수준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박수! LH 공공데이터를 통한 다양한 서비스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오늘은 공공데이터가 무엇인지, 어떻게 열람하고 활용하는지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LH가 보유하고 있는 다양한 데이터를 활용해 국민이 더욱 편리해지고 청년들에게 새로운 기회가 생겨날 수 있도록 더욱 노력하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LH 사용 설명서는 여기서 마칠게요. 감사합니다.